네, 아, 정말 많이 오셨네요. 뒤에까지 꽉 차시고 정말 추운데 고생 많으십니다. 저는 어, 탄핵 집회 전문 가수 이승환입니다. <laughs> 네, 어, 이천십육 년도, 이천십육 년에 그 박근혜 어, 퇴진 집회, 그리고 이천십구 년 검찰개혁 조국 수호 집회 이후로 제가 사실 다시는 이런 집회 무대에 안 설 줄 알았는데, 어, 또다시 이런 무대, 어, 노구를 이끌고 거동이 불편한 채로 오게 되어 심히 유감입니다. 어, 어, 그럼에도 제가 이 무대에 어, 또 서게 된 건, 어, 제 나이쯤 되는 사람들 중에 제대로 정신이 박힌 사람이라면, 어, 그런 생각을 합니다. 무엇이 되는 것보다 어떻게 사느냐가 더 중요하다고. 어, 제가, 어, 막상 이 무대에 올라와 보니 꽤 춥습니다. 예, 이 보컬리스트한테 아주 쥐약인 날씨예요. 그래서 제가 앞으로는 영원히, 어, 이런 집회 무대에 서지 않아도 되는, 그리고 제 피 같은 돈을 더 이상 기부하지 않아도 되는 세상, 그런 나라 빨리 왔으면 좋겠습니다. 예. 아, 제가 사실 멘트를 여러분들 질서 그 혹시라도 좀 혼란스러울까봐, 어, 그런 멘트를 준비해왔었는데, 지금 그 국민의힘에서는 그 질서 있는 퇴진이라는 말장난을 하고 있잖아요. 그러면서 막 자기들끼리 너무 무질서해. 예. 그, 어, 그렇지만 오늘 우리가 굉장히, 어, 질서 있는 시위가 뭔지 보여주는 그런 성숙한 시민 의식 보여주는, 예, 그런 모습이면 좋겠다고 생각했는데 그냥 그 모습 그대로 계셔서, 예, 정말 놀랐습니다. 아, 대단합니다. 아, 어저께 윤석열 담화 보시고, 아, 많이들 힘드셨죠? 예. 아, 진짜 입벌구야. 어떻게 된 게. 어떻게 거짓말을 그렇게 잘해. 와, 내가 어제 들었는데 조사하고 부사 빼고 다 거짓말이야. 그래서 이렇게 계속, 어, 국민들한테 시비를 걸고 계십니다. 아, 걸고 계십니다? 이거 좀 이상하다. 예, 내가 이렇게 존칭을 쓸 이유가 없을 것 같아요. 나랑 나이도 다섯 살 차이밖에 안 나고. <laughs> 자, 자. 예, 그리고 게다가 이게 오늘 또 그 김어준 씨의 어떤 폭로로 인해서 진짜 저는 사람같이 안 보이더라고요. 그래서 뭐 뭔가 짐승, 아, 짐승한테도 미안하고, 어, 김건희 씨가 맨날 그 오빠가 맨날 방구나 뽕뽕 낀다고 그러니까 오늘 그냥 제가 윤석열이라고 안 하고 그냥 윤방구라고 하겠습니다. <laughs> 자, 자, 야, 잠깐만. 예.
아, 아, 자, 자, 하여튼 뭐 제가 그, 어, 아, 이게, 이게 다시 하자. 자, 넘어가, 넘어가. 자, 예. 그래서 제가 이제 그 윤석열, 아, 윤방부의 말에 반하는 사람들을 그 윤방부는 계속 반국가 세력이라고 몰아세웠잖아요. 예. 여기 있는 분들이 다 반국가 세력 맞죠? 아, 이렇게 순둥순둥한 사람들이 반국가 세력이라고? 야, 되게 진짜 사람 볼 줄 모르는 사람이네. 아, 사람 볼 줄 모르는 윤방부네. 자, 자, 아, 그 윤서, 아, 윤방부가 그 종북 세력 척결을 해야 한다면서 계엄을, 어, 계엄령을 바-, 그 발령했죠. 아, 사실 저, 저의 오늘 변명, 변명? 뭔가 이렇게 핑계? 이런 걸 좀 얘기해 드리자면, 어, 전 그, 그쪽 분들한테, 어, 제일 악질적인 종북 빨갱이 가수로 많이 회자되고 있습니다. 예. 어, 그럼에도 불-, 제가 근데 제 출신을 말씀드리면, 전 부산에서 태어나서 부산에서 학교를 나왔고, 그 다음 대구에서도 학교를 나왔고, 그 다음에 강남 팔학군 출신이에요. 제가, 예, 저 완전 보수 엘리트 코스를 밟은 사람이에요. 이런 제가 오죽하면, 오죽했으면 이러겠어요. 저 공산당 진짜 싫어하거든요. 저 자본주의 민주주의 신봉자, 자본주의 노예야 나는. 그 연예인이라는 직업이 특히 자본주의에 특화된 직업 아니겠습니까? 직업군이. 그러니까 그리고 제가 생각하기에도 체제 경쟁은 예전에 끝났어요. 예. 근데 왜 아직도 쌍팔년도 소리를 하고 계신지 정말 답답하게 이를 데 없는 이 윤방부. 자, <laughs> 윤방부 술 좀 그만 좀 먹어, 제발. 네. 자, 뭐 사실 여기 있는 분들도 다 자본주의의 고인물들 아니겠습니까? 네. 자, 그래서 어, 정말 속상합니다. 이런 분들한테 그런 말을 했다는 게. 자, 이젠 안 통하고 안 속습니다, 여러분들. 아, 근데 또 그 국힘 친윤계 의원들께서는 어, 오죽했으면 개혁을 했냐, 했겠냐고 또 그런 어, 시덥잖은 말씀들을 하시는데, 일본이 오죽했으면 조선을 식민지로 만들었겠냐는 사람들이니까 정말 어련하시겠냐마는, 우리는 오죽하면 이 차가운 아스팔트에서 이러고 있겠어요. 예? 그분들은 근데 이런 마음을 일도 모르시는 것 같아요. 이게 공감력 능력 제로인 분들인 것 같고, 아, 저희 지금 이 그 밴드들 같은 경우에는 어, 특히 기타 치는 친구는 기타 줄이 막 손가락을 막 타고 들어갑니다. 지금 너무 추워가지고. 그래서 우리 지금 죽을 맛이고, 어, 내일은 무조건 끝냈으면 좋겠습니다. 이제 더 이상 안 하고. 추워요. 춥다고!
자, 아, 다음 곡은 물어본다는 곡을 할 텐데, 아, 제가 잊지 마요. 어, 가오가 육체를 지배한다는 말을 어, 직접 한번 실험해보고 싶어서 탈의를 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. 과연 가오가 육체를 지배할지. 가자.